안녕하세요. 샌드뱅크에서 운영이사 공동창업자 맡고 있는 백훈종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해외 사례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볼만한 가상자산 담보대출의 중요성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번 주에 되게 중요한 뉴스 하나가 나왔었는데요. 비트코인이 90%가 채굴이 완료됐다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는데 1900만 개가 채굴이 완료됐고 이제 나머지 200만 개가 남은 118년 동안 채굴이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은 하늘색 선이 4년 주기 반감기에 따라서 이 비트코인 채굴량이 일간 채굴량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어김없이 지난 12년 동안 4년 주기설에 따라서 비트코인은 반씩 내려왔죠. 공급량이. 현재 6.25 비트코인이 블록마다 생성이 되고 있고 2024년이 되면은 새로운 반감기가 와서 그거마저도 반으로 줄게 됩니다. 그래서 예상컨대 118년 정도가 이제 남아있다. 비트코인 전체 채굴이 끝날 때까지 라고 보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믿을 수 있는 통계고 증거냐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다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만 이거는 시장에서 우리가 전문가들이 컨센서스를 이뤄 놓은 겁니다. 비트코인의 최대 공급량 2100만 개는 절대 흔들릴 수가 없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이라서 장기 홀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비트코인이나 나머지 가상자산들이 투기를 위한 수단이거나 거래를 위한 매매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제 업계에서 바라본 일부 가상자산, 비트코인 등의 가상자산을 투자하는 분들의 이유는 굉장히 장기적으로 재테크 수단으로 보고 투자를 하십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노란색 그래프가 우상향하면서 쭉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게 세상에 등장한 이후로 한 번도 팔리지 않은, 옮겨지지 않은 비트코인의 개수가 저렇게 늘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우상단에 위치한 이 파란색 동그라미에 들어가는 이 숫자 285만 4천 개의 비트코인이 세상에 등장한 이후로 한 번도 옮겨지거나 팔리지 않았다. 총 2100만 개의 비트코인이 있는데 그중에 200만 개가 한 번도 옮겨지지 않았다면은 10%가 넘는 비율이죠. 2100만 개가 아니라 현재 1900만 개가 나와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에는 거래소와 채굴자들이 들고 있는 비트코인은 뺀 겁니다. 걔네들은 워낙에 뭐 당연히, 걔네들이라고 죄송합니다만 거래소와 채굴자들은 당연히 장기 보유하는 기관들이기 때문에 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누실된 비트코인들, 없어진 것들이죠. 프라이빗 키를 잃어버리거나 해서 영원히 사라진 비트코인들도 뺀 겁니다. 그러니까 현존하는 비트코인 중에서 약 200만 개는, 280만 개는 태어나고 나서 한 번도 옮겨지지 않고 그 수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가상자산 담보대출 얘기를 하러 나온 건데, 담보대출은 개인들이 많이 받죠. 저는 개인들, 우리 개인 투자들 얘기를 하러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수치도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그 법인 기관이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은 그러면 얼마나 장기 보유를 하느냐. 1비트코인 이하를 보유 중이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1비트코인 오늘 가격으로, 오늘 업비트 기준 가격으로 5,500만 원입니다. 5,500만 원 정도 투자하고 있다면 개인 투자자로 보고, 비트코인 전체 공급량의 몇 퍼센트를 이들이 가지고 있나? 14.256%, 14.256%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거래소에 들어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더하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을 거예요. 그게 이제 여기 그래프에 보면은 이 중간에 두텁게 형성되어 있는 허리 부분인데요. 이 17년, 18년, 19년으로 올수록 이 중간 허리 부분이 계속 두꺼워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1비트코인 이하를 가지고 있는 개미 투자자들의 비율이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이렇게 두터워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혹자는 비트코인이 뭐 기관 투자자나 법인 투자자들, 고래 투자자들이 그냥 점유하고 있는 잔치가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 비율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저도 그 중에 하나고요. 자, 이분은 이제 과거 골드만삭스에서 유럽 헤지펀드 본부장 하셨던 분인데 지금은 이제 리얼비전이라고 자기 혼자 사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비트코인은 pristine collateral이라고 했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담보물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 중앙은행도 혹은 어떤 그룹이나 개인도 미리 정해진 2100만 개를 초과하여 비트코인을 추가 생산할 수가 없다라는 특성 때문에 비트코인은 pristine collateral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연히 무언가의 가격이 올라가면은 그것을 추가 생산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밖에 없죠, 사람들은. 그래서 모든 것의 재화는 가격이 오르면 생산이 늘고 그러다 보면 가격이 내려가고 다시 생산이 줄고 이런 사이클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아까 처음 도표에서 보셨듯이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우하향하는 공급 곡선을 가지고 있고 반면에 가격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거다라는 믿음이 존재하고 있는 재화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실생활에서 알고 있는 pristine collateral, 깨끗한 혹은 뭐 순결한 그런 담보들의 예시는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강남 아파트, 캘리포니아 말리부 해변에 들어가 있는 멋있는 저택들, 그리고 아마존 주식, 골드바가 있겠죠. 뭐 아마존 주식이나 골드바 같은 거는 빼고 강남 아파트나 말리부 해변에 있는 저택들은 우리가 들어가서 살 수 있는 부동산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수요가 그것 때문에도 존재를 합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들어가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가상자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수요는 도대체 어디서 발생을 하느냐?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저는 그래서 가상자산 담보대출 같은 것들이 바로 이 개인 투자자들이 마치 비트코인이나 가상자산에 들어가 살 수 있는 형태의 어떤 채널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남 아파트 저택처럼 비트코인도 굉장히 담보물로서 견고한 담보물이고 그것을 담보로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재화들을 대출받을 수 있다면 그것을 이용해서 강남 아파트나 말리부 해변 저택들을 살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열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는 한 20대에서 30대 후반까지를 이제 얘기하는 젊은 층을 말하죠. 이분들이 가상자산을 자기 전체 재산에서 가지고 있는 비율이 50%에 근접하고 있어요. 이 그래프에 보시면 가장 위에 상단에 있는 밀레니얼 세대 거의 50%에 육박하죠. 그 다음이 고소득자, 그리고 그 다음이 남자들입니다. 밀레니얼 세대, 고소득자, 남자. 요 사람들은 가상자산을 이미 자기 전체 재산의 30% 이상, 많으면 50%까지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도대체 왜 이럴까? 이 설문조사는 참고로 모닝 컨설트라고 하는 미국 survey 기관에서 지난 7월에서 12월 사이에 미국인 5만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제가 이거를 2년 전부터 계속 비슷한 통계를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 투자자분들께 이 survey는 바로 한 달 전에 대학내일에서 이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겁니다. 나는 암호화폐가 재테크 수단이라고 생각한다 또는 투기 수단이라고 생각한다. 중에서 Z세대와 후기 밀레니얼 세대, 그러니까 조금 40대에 가까운 분들과 30대 중후반에 가까운 분들은 암호화폐를 재테크 수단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과반수입니다. 근데 이게 뭐 피부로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느끼는 부분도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비트코인 그거 안 팔고 현금화해서, 안 팔고 현금 흐름을 받아서 이걸로 뭔가 해보고 싶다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투기다라고 생각하면은 거래소만 있으면 되죠. 거래소에서 그냥 샀다 팔았다 하면서 수익만 내면 되니까. 근데 우리나라 가상자산 투자자들도 이제 많이 인식이 바뀌어서 가상자산을 안 팔고 오래 보유하면서 그것을 이용한 제2차 금융을 이용하고 싶어하는 니즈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밀레니얼 세대가 앞으로 10년 동안 이전 세대로부터 물려받게 될 재산이 거의 7경 원에 가깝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 침묵의 세대, 대공황 세대까지가 거의 대부분의 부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분들이 돌아가시거나 은퇴를 하면서 자녀 혹은 손자들에게, 손주, 손녀들에게 재산을 넘겨주는 것이죠. 이게 거의 7경 원에 가깝다고 나와 있고 이 작업이 2030년까지 완료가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가 이렇게 이전 세대한테 부를 물려받으면 50% 가깝게 자기 재산을 암호화폐에 투자하던, 가상자산에 투자하던 분들이 갑자기 태세 전환해서 부동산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자산에다 투자를 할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만큼 자기한테 익숙한, 자기가 가장 친숙하게 느끼는 그런 것에 계속 앞으로도 사람들이 투자하고 사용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가상자산에 투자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밀레니얼 세대들이 계속 가속화될수록 가상자산 시장에 들어가는 부의 이 파이 크기도 점점 더 커진다고 보는 게 합당하다고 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럼 담보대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인플레이션 시기잖아요. 지금 현재 미국의 CPI 상승률이 몇 퍼센트인지 다들 아시죠? 2월 CPI 상승률이 7.9%로 40년 만에 최대치로 나왔습니다. 바로 이 왼쪽 야후 파이낸스의 자료에서 보여지듯이요. 40년 만에 최대치. 그러니까 그 물건과 재화의 가격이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다는 거는 그만큼 달러나 신용화폐의 구매력이 하락한다는 걸 의미를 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지난 뭐 한 70년간의 1달러당 가치 변화 추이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현재 1달러는 1달러죠. 근데 같은 1달러가 70년 전에는 26달러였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태생적으로 신용화폐가 이런 운명을 가지고 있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물건과 재화의 가격이 갑자기 급격하게 오르면은 그만큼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느냐. 여기 써있듯이 모기지론을 받아서 운용을 하면은 그 대출금을 이용해서 재산을 사는 거죠. 자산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이것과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자산을 사면은 사실상 남은 그 스프레드 4.9%만큼 payback 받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기지론, 뭐 주택담보대출이죠. 혹은 기타 담보대출 시장에서 가상자산이 활용되고 있느냐? 그렇지 않죠. 가상자산은 담보대출 시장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재화입니다. 가상자산 담보로 받아주는 은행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상자산 투자자들, 특히 아까 보여드렸던 밀레니얼, 고소득, 그리고 남자들, 이런 분들이 가상자산을 대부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그것들을 이용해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시장이 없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주택담보대출 받을 때 은행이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뭔가요? 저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만 물어보니까 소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담보도 필요 없고 가장 안정적인 소득이 나오는 직장에 다니거나 소득이 있었으면은 이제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쳐준다. 근데 가상자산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안정적인 소득까지 있으면은 담보대출이 나오느냐? 안 나옵니다. 가상자산을 안 받아주니까. 그리고 가상자산을 그러면 팔지 않고 현금 흐름을 만들 방법이 있느냐? 전혀 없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상자산을 장기 재테크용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2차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방법이 부재하다.
이게 지금 문제이고요. 해외 사례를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해외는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느냐. 제가 가장 재미있게 최근에 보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아브라라고 하는 미국 서비스입니다. 일단 뭐 간단합니다. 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담보로 스테이블 코인을 대출받을 수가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자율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0% 이자율이 있죠. LTV 15%로 설정하면은 이자율이 0%입니다. 그러니까 1000불어치 비트코인을 담보로 맡기면 나는 150불의 스테이블 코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대출받을 수 있고 그 150불에 대한 이자율이 0%라는 겁니다. 최대 3년까지. 그리고 크레딧 체크 혹은 뭐 신원 확인은 하겠죠. 그 웹사이트 가입할 때. 대신에 크레딧 체크라던가 소득 수준을 뭐 검사한다던가 이런 것도 일절 없습니다. 그냥 비트코인 담보만 걸면은 물론 이제 LTV가 15%니까 얼마 안 되는 금액을 대출받는 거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간단하게 현금 흐름을 받아낼 수 있다. 이게 이제 다 당연히 장점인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대출을 받는 사람이 고민해야 될 거는 마진콜입니다. 마진콜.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LTV 15%니까 85%가 한순간에 급락한다. 그러면은 마진콜이 날라오겠죠. 이제 그러면은 담보 청산을 당해서 손실이 커질 수 있지만 비트코인도 굉장히 가격이 요즘 추이가 안정되고 있기 때문에 하루 만에 뭐 아니면은 아주 단기간에 85%가 하락하는 일은 잘 없습니다. 많아봤자 한 50% 정도 있는 경우가 있죠. 자, 이것도 되게 재밌는 서비스인데요. Ledn이라고 하는 서비스고요. 국내 유명 VC도 여기 투자한 걸로 알려져 있죠. 여기는 아예 모기지 론을 대출해 줍니다. 그냥 단순한 담보대출이 아니라 살 집을 가져오세요. 그리고 그 살 집 담보, 그리고 비트코인 가지고 계신 거 담보 반 반 해가지고 그 해당 주택 가격의 100%를 대출을 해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70 밀리언, 7천만 불의 투자를 최근에 유치를 했어요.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한 스타트업입니다. 그러니까 시리즈 B까지 갔으니까 뭐 초기 스타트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아직 상장도 안 한 작은 회사가 이렇게 모기지 론을 해주고 있다, 미국에서는. 요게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같은 서비스를 하는 회사입니다. 마일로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여기는 지금 여기 뉴욕 나스닥 전광판에서 광고하고 있듯이 시리즈 A funding을 이번에 받은 더 초기 스타트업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회사도 지금 시리즈 A funding 중인데 여기 시리즈 A funding 받았고 나스닥에서 이거를 되게 칭찬해주고 있죠. 전광판에다가. 근데 여기가 이제 똑같은데 Ledn이랑 하는 서비스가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여기는 이제 브로커가 아니라 직접 대출자입니다. Direct loaner. 그래서 아까 Led는 이제 브로커였다면 여기는 자기네가 직접 라이센스, 회계감사, 보험 등 다 받았기 때문에 직접 담보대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그리고 네, 뭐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뭐 중간에 이렇게 가상자산을 추가 납입해가지고 이자율을 조정할 수 있는 기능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가상자산을 더 넣으면은 이제 담보가 늘어나는 거니까 이자율이 내려가겠죠. 반대로 좀 빼면은 이제 이자율이 올라가는 그런 flexible한 기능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이 지금 미국에서는 이미 운용이 되고 있고 다 스타트업들이에요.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저희 서비스가 경쟁을 하는 회사들이 몇 군데 있지만 한국에만 좁힐 필요가 없이 외국으로 눈을 돌려보면은 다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저희랑 똑같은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제대로 경쟁을 하고 싶은데 사실상 국내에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이죠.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할 텐데요. 이분은 되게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예요. 마크 모스라고 하는 유튜버인데 최근에 텍사스 오스틴에 2만 평 규모의 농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자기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구매를 했다 그래서 제가 되게 관심 있게 봤어요. 일단 텍사스 오스틴은 뭐가 있는지 궁금하실 테니까 이렇게 wedding venue가 많기로 유명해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결혼식 핫스팟입니다. 야외에 있는 폐공장이나 아니면은 마구간 같은 거를 개조해서 예쁘게 이렇게 결혼식장으로 꾸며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찾아온다고 해요. 결혼하려고. 그러니까 주변 에어비앤비에 이렇게 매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식에 참석하는 하객들은 다 단체로 와서 며칠씩 묵다 가니까 1박에 67만 원, 막 93만 원 이런 이제 큰 집들이 에어비앤비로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이 사람이 알고 농장을 산 겁니다. 농장에 이런 집이 딸려 있는데 이 집이 지금 방 5개짜리예요. 그래서 농장을 구입할 때 200만 달러를 썼고 그 200만 달러 어떻게 구했냐? 비트코인 담보대출 받아서 이 계약금 보증금 마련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은 은행에서 30년 모기지론 받아서 연이자 3% 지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계산을 해보니까 비트코인 담보대출, 모기지론 이자 비용 다 합쳐서 매달 내는 거 고려해도 이 에어비앤비에서 예상되는 수익을 고려를 했더니 월 15,000불에서 2만 불 정도의 순수익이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이제 우리 가상자산 투자자들, 밀레니얼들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시장인 거죠. 결론은 밀레니얼 세대가 금융 웰빙을 달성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이 가상자산 담보대출 시장을 열어주는 거는요. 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한 부채가 중요하다. Good debt and bad debt라고 하죠. 그래서 좋은 빚과 나쁜 빚의 차이. 빚이 새로운 현금 흐름을 만들어 자산을 증식시켜주면 좋은 빚입니다. 이런 거를 우리는 학교에서 잘 가르치지 않지만 한국인들은 굉장히 또 이런 분들의 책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빚을 내서 투자를 하게 만드는 게 좋은 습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좋은 빚이라는 거는 뭐냐? 나의 전체 자산이 증식될 수 있는 사업이나 투자에 재투자를 하는 거. 곧 이게 좋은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내는 이자가 계속 내 자산을 갉아먹는 그런 것들은 나쁜 빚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건 빨리 없애야 됩니다. 자, 가상자산 투자로 돈을 번 MZ세대가 담보대출로 현금을 일으켜서 새로운 자산을 사거나 사업에 투자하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굉장히 좋을 것이고 고용 창출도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생기는 거니까. 그리고 담보대출이므로 가계부채 문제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미미합니다. 왜냐하면 담보물은 그냥 부도가 나거나 연체가 생기면은 청산해버리면 그만이니까요. 은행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가상자산은 국경이 없는 자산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crypto 밀레니얼들, crypto millionaire, billionaire들이 한국 시장에 와서 투자를 하고 싶다, 사업을 하고 싶다 할 때 이 시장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요즘 한류가 유행이고 우리나라 뭐 K-푸드가 유행이고 K-컬처가 유행인데 이런 것들에 관심 있는 외국의 밀레니얼 세대들이 가상자산 싸들고 와서 국내에 있는 은행에서 담보대출 받아서 뭐 YG 주식을 산다던가 하이브 주식을 산다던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결국엔 그래서 가상자산 담보대출 시장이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중요하고 앞으로 열렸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로 끝마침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